혼자 있는 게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은 자신이 혼자라는 사실에 금방 외로워집니다. 주변에 아무도 없다는 사실이 마음 깊은 곳에서 불안을 불러일으키기 때문이죠. 하지만 선의 세계에서는 고독을 다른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선에서는 고독을 피해야 할 감정이 아니라 깊이 바라봐야 하는 감정이라고 말합니다. 고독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그 안에서 진짜 나를 만나게 되거든요. 불교에서는 마음이 고요할 때만 내가 진정으로 어떤 사람인지 분명하게 보인다고 합니다. 고요한 순간에 우리는 자신을 가장 솔직하게 만납니다. 다른 사람의 기대도 다른 사람의 시선도 없는 그런 시간에 비로소 진짜 내 모습이 드러납니다. 하지만 우리는 고요한 시간을 두려워합니다. 소음에 익숙한 세상에서 살다 보니 고요한 순간이 낯설고 어색하게 느껴지죠. 그런데 왜 우리는 고요함을 두려워하는 걸까요? 그 이유는 고요한 순간이 되면 우리가 피하고 싶었던 마음들이 모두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숨기고 싶었던 슬픔, 참아왔던 외로움, 누구에게도 털어놓지 못한 두려움까지 그 마음들이 고요함 속에서 더 또렷하게 느껴집니다. 하지만 선의 수행자들은 말합니다. 그 마음들마저 피할 필요가 없다고요. 우리는 고요 속에서 그 마음들을 인정하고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선에서 말하는 고독이란 외로움의 다른 이름이 아니라 혼자 있는 그대로 머무는 시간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가만히 앉아 숨을 따라가며 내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그렇게 가만히 있을 때 고요함 속에서 진짜 내가 드러납니다. 마치 물결이 사라진 호수 위에 달이 비치는 것처럼 말이죠. 우리가 외롭다고 느끼는 이유는 내가 혼자 있는 게 아니라 혼자 있는 나를 받아들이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나는 지금 혼자다라는 사실이 아니라 혼자인 내 모습이 싫다는 생각이 우리를 외롭게 만듭니다. 선의 세계에서는 이것을 집착이라고 부릅니다. 무언가에 집착할수록 우리는 고요에서 멀어집니다. 하지만 집착을 내려놓고 고요함을 받아들이는 순간 우리는 비로소 자유로워집니다.
외로움도 집착에서 시작됩니다. 내 곁에 누군가 있어야 한다는 생각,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꼭 필요하다는 생각이 우리를 외롭게 합니다. 선에서는 외로움을 그냥 바라보라고 합니다. 그 감정을 밀어내지 않고 부드럽게 관찰하다 보면 외로움도 그저 지나가는 하나의 마음이라는 걸 깨닫게 되죠. 그 깨달음이 있을 때 혼자 있는 순간은 더 이상 외롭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과 만나는 소중한 시간이 됩니다. 고요함은 나와 친해지는 연습입니다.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나는 내 진짜 마음과 마주하게 됩니다. 평소에는 들리지 않던 마음의 소리, 그동안 외면했던 나의 진짜 모습을 조용히 바라보게 됩니다. 고요 속에서 우리는 깨닫습니다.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내가 두려워하는 것이 무엇인지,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입니다. 그렇게 나와 함께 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내 마음은 더 깊고 단단해집니다. 처음엔 어색하고 불편했을지 몰라도 고요한 시간은 결국 나에게 가장 편안한 시간이 됩니다. 선의 수행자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침묵의 선물이라고도 부릅니다. 조용히 앉아 있는 순간마다 우리는 나에게 새로운 선물을 건네고 있습니다. 나를 이해하는 힘, 나를 받아들이는 힘, 나를 사랑하는 힘을 말이죠. 그 힘이 쌓일수록 우리는 외부의 것에 흔들리지 않게 됩니다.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우리는 외로움마저 품을 수 있는 사람이 됩니다. 선에서는 고독을 통해 자기 자신과의 인연을 깊게 합니다. 결국 우리 삶에서 가장 소중한 인연은 나 자신과 맺는 인연이니까요. 나는 나와 잘 지내는 법을 배우기 위해 때로는 혼자 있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 시간 속에서 우리는 내가 나에게 가장 좋은 친구가 되는 법을 익힙니다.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다는 건 어쩌면 지금 내가 그 시간을 필요로 한다는 뜻일지도 모릅니다. 혼자인 지금 그대로 괜찮다고 자신에게 말해주세요. 지금 이 고요한 시간이 나를 성장시키고 있습니다. 혼자 있는 당신, 더 이상 외로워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혼자가 아니라 자신과 함께 있는 중입니다. 그 시간 속에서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도 자신과 함께 머물러 줘서 고맙습니다.